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께서 다들 아시겠지만 원전 관련한 회사죠. 원전 관련해서 가장 많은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고, 이 소형 모듈 원전뿐만 아니라 이 대형 원전에서도 이 주기기라고 하죠. 원자로라고 하는 이런 핵심이 되는 주기기 쪽 이 부품들을 이 제작하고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런 원전 관련된 주기기들이 여러분들께서 뭐 한수원에만 뭐 공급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한수원뿐만 아니라 또 세계의 많은 이런 원전 관련된 회사들에 공급이 되고 있고, 이 전 세계의 원자력 발전소가 늘어남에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당히 많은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테지만, 어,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시면요, 이 주가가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거나 아니면은 이 하락 추세를 보이는 경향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이렇게 횡보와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도 이 들어온 거래량들 보시면요, 만만치가 않은 거래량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거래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거에 따라서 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런 장기적인 수익을 보기에 유리한 종목이고, 또 우리가 장, 단기적으로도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자체가 저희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 타점을 잡을 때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처음부터 장기적인 이런 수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건 없어요. 항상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고 들어가다가 이게 장기 추세를 타게 되면서 이제 장기적인 수익을 우리가 달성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저점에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려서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냈던 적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횡보하는 구간을 보일 때는 저희가 짧게 단기적으로 수익이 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많은 주, 중요한 재료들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다 폭발할 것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인 수익의 가능성도 늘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씨이에스 이공이사에 참여를 한다고 하죠. 일월 구일에 드디어 시작을 합니다. 자, 탄소 중립 그리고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한 것이 바로 이 씨이에스 이공이사 이번에 이 모토입니다. 주제예요. 그래서 탄소 중립을 위해서 주요 발전을 평가받는 소형 모듈 원전 주기기 제작 역량에 대한 소개를 하기로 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세계에서 다번, 다섯 번째로 이 가스 터빈을 개발했죠. 그래서 국내에는 뭐 김포라든가 이런 가스 터빈이 설치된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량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는 이 수소 터빈까지도 개발을 추진한다는 거예요. 이 수소 터빈이 이 사백 메가와트급이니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소형 모듈 원전의 이 전력 생산량에 거의 버금가는 이제 그 정도의 많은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뭘 하고 있습니까? 이거 사용 후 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에서 이 수산화 리튬, 이 탄산 리튬 재추출하는 이런 사업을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풍력 블레이드를 재활용, 풍력 블레이드라는 게 이 풍력 발전소의 날개죠. 이 날개를 재활용하는 사업을 또 하고 있고, 그리고 바이오가스를 또 수소화하는 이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당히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는 모든 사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대형 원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폴란드, 체코 쪽에 이제 이 수주를 앞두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국내 한수원이 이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저점이 나왔을 때마다 매집을 하시면 되고요. 단기적인 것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은 지루하실 수가 있지만 어떻게든 이런 저점에서 타점을 잡아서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어디가 저점인지를 알아내는 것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상당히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 정보는 저희가 잡아서 여러분들께 무료 정보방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서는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올바른 정보들이 상당히 주식 매매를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희가 또 이런 정보를 드릴 때 이 탐방을 또 다니고 있죠. 그래서 탐방 정보들을 저희가 입수한 정보들이 많고요. 이 탐방 정보들을 통해서 저희가 또 보고서를 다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가 개인 카톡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개인 카톡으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관심 있으시다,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 이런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저희가 개인 카톡으로 보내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런 타점 정보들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타점 정보들은요, 저희가 이 개인 카톡으로 드리지 못하고요, 이 단체 카톡방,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타점 정보들은 이 무료 정보방에 오셔야지만 받으실 수가 있고요. 무료 정보방 참여를 위해서는 제 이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지금 현재 한 수백 분의 분들이 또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그분들과 함께 거기 계시면서 여러 저희가 드린 타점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실 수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정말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저희가 드리는 이런 개별 종목에 대한 정보들과 그리고 타점 정보들까지 받아가셔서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꾸준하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고 계속해서 성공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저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뭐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정보방 그리고 카톡 정보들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그런 정보들 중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얻기가 상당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 수익 타점까지 이 제공되는 정보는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또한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제공이 됨으로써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헷갈리시는 것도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는 자, 크게 이 세 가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이런 대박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대박 종목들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저희가 이런 대박 종목 또는 대박 섹터들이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무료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정보들을 모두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런 타점 정보들을 저희가 적당한 시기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무료 정보방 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드리는 이 수익 나는 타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 똑같이 매매만 하시면은 이 확실하게 이 수익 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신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딱 찍어서 그런 종목 정보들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종목명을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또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 관련된 정보들 모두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탐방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들을 토대로 작성한 이런 보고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개인 카톡으로 모두 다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수익 나는 종목에 대해서 추천도 받고 그 다음에 수익 나는 타점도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는 종목에 대해서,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 수익 나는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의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는데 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익 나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추천 이후에 얼마나 급등했는지 이런 내용들 몇 가지 알려드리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엘에스 에코에너지고요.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이전에 엘에스 전선 아시아였죠. 자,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시월달 주식시장이 안 좋았을 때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었고 해저 케이블 관련 섹터로 분류가 되면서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상당히 많은 매출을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됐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도 계속해서 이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계속 추천을 드리는 와중에 저희가 카톡방에서 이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적이 있는 자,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해서 이 십이월 중순 말까지 보시면은 백 퍼센트 이 급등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 또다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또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해외 머크사에 인수가 된다. 자, 이런 소식 때문에 뭐 구월 달부터 뭐 상당히 많은 상승을 이룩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이 구월 달 상승했을 때도 여러분들께 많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고, 또 카톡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도 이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었고, 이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십일월 일일 이 추천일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알테오젠처럼 급등하는 종목들 타점을 잡기가 힘드시다면 저희 무료 정보방 오셔서 여러분들께서 타점 정보를 받아가시면은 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게임 회사이지만 이제 블록체인 위믹스 이 코인 관련 사업이 대두가 되면서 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위믹스 코인의 가치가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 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 처음에 십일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이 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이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그리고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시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십이월 초에 이 급등 오십 퍼센트 달성을 하면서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자, 앞으로도 이제 주가 흐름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또 적정한 이 타점을 잡아서 위메이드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여러분들께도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였고, 또 저희가 앞으로 주가적으로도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추천을 해줬던 종목이고요. 어, 시월 말일에 이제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고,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고점에서도 수익 내실 수 있게 매도 타점 안내도 드렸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으로서 저희가 수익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의 경우는 이제 반도체 이 후공정에서의 장비를 이 생산하는 업체고 글로벌 일 위 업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업황이 좋았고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도 수혜를 받았고, 이 주가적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 올라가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이 저점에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추천을 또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는 시월 삼십일일쯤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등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이 급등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자, 반도체 전공정 땅에서 이 수소 어닐링 장비는 회사로 만드는 회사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 어, 반도체 업황이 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자, 그래서 시월 달부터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에이치비에스피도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이 저희가 추천드렸던 시점에서만 봐도 이 충분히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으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장기적으로 좀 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그 와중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고 이 시장 전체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반등 가능성을 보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은 이제 원전 수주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시점으로 봤었을 때 삼십 퍼센트 급등 저희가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고, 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이 대장주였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다음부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었죠. 하지만 뭐 공, 공매도 금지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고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가능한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과감하게 이 저점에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았고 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상당히 짧은 기간입니다. 뭐 한 달 이내 기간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부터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역시나 에코프로 비엠도 이차전지 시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 뭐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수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것처럼 이 재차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요, 쉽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올바른 정보들을 통해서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저희 무료 정보방 이 수익 나는 정확한 정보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타점들까지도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수익 냈던 추천 종목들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을 통해서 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